중요한 임무를 담당하는 공직자는 언론으로부터 불편한 질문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즉답을 하든 뭐 답을 안 하는 것도 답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서로 간에 어, 어, 이 소통이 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은 공식화하고 투명한 방식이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을 정상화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민중의 소리 강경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업무 보고 내용을 보면 그 검찰의 직접 수사 기능을 강화하는 내용이 핵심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에 수반돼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 예를 들면 검사가 인지수사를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사권 오남용이나 인권 침해 시비를 극복할 방안, 그리고 검사가 수사 절차나 수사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민주적 통제를 받을지, 그리고 실효적인 책임을 어떻게 질지에 대한 그런 고민이 좀 담겨 있는 게 부족한 게 부족한 것 같지 않, 부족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이 부분과 관련한 구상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검찰 수사가 어, 그동안 해온 국가에서의 범죄 대응의 영향이 있, 그 부분이 있었죠. 그런데 그 부분이 어, 심각하게 줄어들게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상황에서는 범죄 대응에 대한 어, 대책을 세우는 것이 우선이고요. 말씀하시는 어떤 오남용에 대한 어떤 대책 같은 것은 어떤 수사 아, 체제라든가 어떤 권력 행사에서 다 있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는 어, 역시 당연히 그건 디폴트 값으로 준비해 나가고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은 그 문제가 아니라 지금 부패 범죄에 대해서 대응 역량이 국가적으로 대단히 축소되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것이 지금 법무부가 당면하고 있는 우선순위를 둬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장관님, 티비조선 이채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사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그 사면의 범위와 원칙이 뭔지 먼저 설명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대통령 업무 보고에서 사면 관련된 어떤 보고가 진행이 됐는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업무 보고는 법무부가 정책을 어떻게 펴나갈 것인가에 대한 개괄적인 보고를 드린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 어, 대통령님의 코멘트를 들은 것이고요. 거기 사면에 관련한 얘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보고 대상은 아니고요. 사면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거기 저는 거기에 관련해서 법무부는 거기에 실무를 수행하는 부서인 것이고요. 사면에 대해 사전에 그 기준이라든가 사면의 어떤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사전에 말씀드리는 건 좀 부적절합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경제 이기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일전에 촉법소년 관련해서 촉법소년 연령 하향 관련해서 강도나 강간 같은 이제 강자 들어가는 흉포 범죄에 대해서 적용한다고 하셨었는데요. 근데 이제 강간이나 강도는 그 재범률이 상당히 높은 범죄이고 또 촉법소년에 속하는 아동의 경우는 성인식이나 사회인식이 많이 부족한데요. 거기에 대해서 교육은 어떻게 할 것이고 재사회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음, 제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취지는 어떤 측면에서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제 촉법소년의 연령을 한 살이나 두 살 정도 내렸을 경우에 어, 이게 굉장히 처벌하는, 받는 촉법소년, 소년들의 양이 그 이 숫자가 많을, 많을 것이냐 아니냐, 그런 우려에 대한 답으로 드렸던 것이고요. 저희가 실증적으로 나름대로 분석해 본 바로는 지금처럼 지금보다 크게 어떤 드라마틱한 어, 처벌 행, 처벌 방식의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의미에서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그게 기본적인 지금 처분은 유지되는 것이고, 아, 아까 말씀드린 강자 들어가는 누가 보더라도 사회적으로 흉포하고 누가 보더라도 처벌받아야 되는 범죄에 한해서 어, 처벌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제가 예상하고 분석한 취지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 소년, 촉법소년에 대해서 연령 하한에 대해서, 하, 하한하는 것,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 것도 저 다 알고 있는데요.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소년들은 기본적으로 왜 소년들을 촉법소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다, 않느냐에 대해서는 서로 간 공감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그 조금 더, 어, 이 교화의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그렇게 사회가 그 소년들을 그렇게 미리 일찍 포기하면 안 된다는 그런 철학 때문이겠죠. 역시 그거에 대한 그 지금 이제 소년, 촉법소년의 연령을 하향하는 것이 그런 식의, 어, 국가가 갖고 있는 철학을 버리겠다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완할 여러 가지, 어, 교화의 방식이라든가 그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수용을 하게 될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티에프를 법무부 내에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면 설명할 기회가, 자세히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네, 저 케이비에스 박민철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장관님 오늘 그 업무보고 보도자료에 보면은 공수처의 우선적 수사권 폐지를 보고하셨다고 했는데 혹시 대통령께서는 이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 제도를 폐지하려면 제가 알기로는 입법사항이라서 국회 협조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풀어가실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뭐 기관 간의 뭐 영역 다툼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의 부패 범죄에 대한 대응 역량의 문제인데요. 지금 일 년 정도 어, 운용해 온 과정에서 오히려 그것이 국가 범죄, 국, 사건의 지연이라든가 어, 어떤 감정 싸움을 불러일으켜서 사-, 국가 전체의 범죄 대응 역량을 약화시키는 면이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 대통령께서도, 어, 지난 선거 기간 중에 공약으로 내세웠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건 국회 입법 사항입니다. 입법 사항이기 때문에, 어, 법무부는 행정부를 대표해서 그런 식의 문제의식을 가지고 국회 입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어, 그런 방향으로 노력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당연히 법, 국, 국회 입법 사항이죠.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저 뒤에 계신 분 안 보이는데, 예.
네, 아시아투데이 이욱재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 이민 컨트롤 타워 관련해 가지고 대통령께서 어떤 시점을 좀 빠르게 주문을 하신 거나 이런 게 있는지 궁금하고, 법무부에서는 어느 정도 기한 안에 내겠다 이런 보고를 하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저기 그 수사권 조정 관련해 가지고 피, 피신조서가 되게 문제가 되는 걸로 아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 다른 대책 마련을 하신다고 했는데 어떤 구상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시간이 괜찮으시면 뭐 이민 조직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지금까지 우리 이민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민, 이민 내지 이주, 그 출입국 관리 문제는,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크게 보면 세 개의 부처가 나눠서 관장을 해왔거든요. 어, 주로 여가부가 다문화 가정에 대한 지원의 측면에서 관장을 해왔고요. 노동부는 외국인 노동 인력의 관리에 대한 문제 관, 관, 관장을 해왔고, 그걸 제외한 나머지 출입국과 비자 문제를 단속 문제 이런 부분을 이제 법무부가 관장을 해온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진짜로 중요한 문제, 그럼 십 년 뒤에 과연 우리나라의 외국인의 구성이 얼마, 얼만큼 될 것이며, 우리나라의 인구 구성 얼마나 될 것이며, 출산율에 따라서 과연 인구 외국인이 얼마나 유입돼야 할 것인지, 이런 식에 대한, 어, 정교한 분석을 하거나 이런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만한, 어, 컨트롤 타워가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중요하고 진짜 중요한 질문은, 어, 서로 아무도 대답을 안 하는 이런 공동 상태가 있었던 것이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이 저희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것의 필요성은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방식이나 이런 것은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공동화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을 언제까지 하겠다 이렇게 미리 약속드릴 문제는 아니고요. 저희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각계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컨트롤 타워를 만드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방, 그 방향과 정책을 같이 정하는 것도 그, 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저희가, 어, 어떤 timetable을 딱 정해서 뭐 이번 국회 이번 기 뭐 몇 월까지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할 좀 이슈는 아닌 것 같고요. 상당히 우선순위를 두고, 어, 집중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 예, 이쪽 말씀하세요.
그 제가 싸움 붙이려고 여쭤보는 건 아닌데 그 말이 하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여쭤보는데요. 그 어제 대정부질문에서 만났던 박범계 전 장관께서 오늘 또 한참 라디오에 나와서 장관님 관련 말씀을 쭉 한참 하셨습니다. 근데 그중에 이제 장관님 취임하시고 나서 가장 큰 문제로 짚었던 게 어, 티타임 복원 같은 그런 언론 홍보를 강화하는 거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시면서 수사를 통해 국가를 통치하겠다는 검언유착 강화로밖에 안 보인다 뭐 이런 식의 입장을 얘기하셨는데 이에 대해서도 혹시 보탤 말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보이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요.
알 권리와, 알 권리와 그리고 인권 보장을 조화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어, 오히려 그런 과거에 그동안 어, 지난 정부 하에서 있었던 수사에서는 과연 흘리기가 없었습니까? 티타임이 없었어요? 그게 아니라 공개된 장소에서 정해진 방식으로 책임 있는 사람에게 공평하게 질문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서로 간에 대화하는 것이 저는 그게 조화로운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중요한 임무를 담당하는 공직자는 언론으로부터 불편한 질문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즉답을 하든 뭐 답을 안 하는 것도 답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서로 간에 어, 어, 이 소통이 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은 공식화하고 투명한 방식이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을 정상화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것 같은데요.
네, 질문 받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네, 한국경제신문 김인엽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대통령께서 그 경제 관련해서 형벌을 좀 말씀하셨다고 언급하셨는데요. 그 예를 들어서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그 중대시민재해 이런 경우에는 좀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인들도 힘들게 할 수 있다 이런 지적들이 많은데요. 관련해서 이런 거를 좀 수정해라, 개선해라 지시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구체적인 법률의 내용을 어떻게 바꿔라, 어떻게 보완하고 어떻게 집행해서 참고하라 이런 식의 말씀을 하지 않으셨는데요. 지금 그 취지는 아까 발표하신 취지는 지금 이제 기재부 주관으로 음, 경제형벌 개선 티에프가 용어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어, 그렇게 운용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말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법을 제정하는 과정에서 그 취지는 어떤 기업인들을 무조건 편들어주겠다 이런 취지가 아니라요. 이런 겁니다. 어, 법을 제정하게 되면 대부분 많은 경우에 형벌 규정이 과다하게 포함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다 보면은 사실 형벌 규정이 들어갔을 때 법의 내용이라는 방향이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충분히 과태료라든가 다른 식의 과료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형벌 규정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고 그렇게 쌓이게 되면 그 부분을 그게 그 부분이 이제 많은 경제활동 주체들에게 위축 효과를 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개선하자는 취지입니다. 참고로 경제 형벌을 과태료로 바꾸자. 상당 부분, 그러니까 모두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죠. 그런 어, 식의 음, 정책을 추진하지 않은 정부는 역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상당 부분 많은 어, 전문가들 사이에서 공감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처벌해야 할 배임 횡령 이런 걸 과태료로 바꾸자 이런 취지가 아니거든요.
네, 질문 이쪽 왼쪽 서 계신 분. 근데 좀 거의 중간에 서 계시면 뒤에 분들이 잘 안 보이시니까 앞에 와서 앉으시면 어떨까요? 아니, 아니, 이쪽 분들이었는데 조 기자님.
예, 장관님 케이비에스 조태흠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불편한 질문 두 가지만 좀 드리겠습니다. 그 광복절 사면 대상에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포함될 거라는 얘기들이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물론 뭐 최종 결정은 대통령이 하시겠죠. 그 삼성바이오 수사 지휘하셨던 입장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런 거론되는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선 좀 그 궁금하고요. 그리고 그 대우조선해양 파업이 끝나고 나서 정부 그 담화문에서 어, 파업 행위, 어, 파업 도중에 있었던 불법 행위를 엄벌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어, 제가 뭐 과문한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파업 도중에 사측의 부당노동행위라든지 이 불법, 어, 하도급 관행 같은 데에 대해서는 뭐 수사를 하겠다거나 엄벌하겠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 수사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뭐 저, 어, 특정인에 대한 뭐 그분을 제가 뭐 그분에 대해서 수사를 했었던 건 맞고요. 근데 이제 그건 제가 검사로서 이랬던 것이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행사하는 것을 보조하는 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면에 대해서 구체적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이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대우조선해양 문에 관련해서는 우리 정부는 노사, 노사 어떤 쟁의 행위에 관해서 철저하게 법과 원칙을 지킬 거라는 원칙을 견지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노든 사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뭐 어느 한쪽을 편들기로 했다라든가 이거 그렇게 보이, 보이셨다면 그건 좀 오해인 것 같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법과 원칙을 지킬 거다. 이런 원칙을 갖고 있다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 질문 받고 오늘 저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업무 보고 고생하셨는데요. 이게 불편한 질문이, 예, 예, 기자뉴스 이준이라고 합니다.
어느 매, 매체하고 이름을 좀 밝혀주시면.
불편한 질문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검찰총장 재직 시절에 어, 있었던 건과 관련해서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법무부의 대응을 보면은 지난 이제 그 일 심에서 변호인을 해임을 하고 최근에 법무공단 소속 변호인을 어, 두 명을 이제 선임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법무부의 대응을 좀 어떻게 해 나갈 계획이신지 궁금하고, 오늘 그 대통령 업무 보고에서 이와 관련한 대화나 보고를 하시는지 좀 확인해 주십시오.
법무부가 소송하는 통상 방식으로 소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사안은 제가 이제 별도로 보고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통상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변호인 해임은, 해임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적인 이해관계라든가 이런 이해충돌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임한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리고 정부 법무공단은 이런 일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방식으로 새로운 변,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서 정상적으로 통상적인 방식으로 음, 소송이 진행될 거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업무 보고에서 이런 일을 말씀드리지는 않죠. 네.
네, 그러면 이걸로 오늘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있으시면 해도 됩니다.
더 하시겠어요? 예, 하나 더 받을까요?
저기 한 분 안 뒤쪽에.
예, 뒤에 요
아, 저,
네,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뉴스핌 최송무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그 인사 문제가 아무래도 많이 지적을 받고 있는데 인사 검증을 하시는 입장에서 좀 여기 대해서 어떻게 보시며 그 좀 개선 방식을 생각하신 게 있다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는 인사하는 인사권자의 문제이니까 제가 좀 게다가 인사 검증에 관여를 하기 시작한 사람으로서 어, 인사 업무, 대통령의 인사 업무에 대해 평가하는 것은 제가 주제 넘은 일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다 보완해서, 그 생각해서 각각 다 자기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제가 제 업무에 대해서 이제 객관적 일차적 검증을 해서 판단 없이 제공하는 것인데요. 그 업무를 좀 더 충실히 잘 해볼 다짐을 하겠습니다.
아직도 질문 더, 한 번 더 받을까요?
뭐 한 분 있으신가요?
네, 저 에스비에스 박원경입니다. 지금 검찰총장 추천위원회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법무장관께서는 검찰국장 통해서 의견 개진도 하실 테고 최종적으로 이제 후보자를 임명 제청을 하시게 될 텐데요. 차기 총장 후보자, 차기 총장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또 차기 총장의 상으로서 어떤 분들을 어떤 역할을 염두에 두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가 한 수십 년간 검사를 해보면은 검사 일은 단순합니다. 그냥 사건을, 범죄를 정확하게 어, 다른 고려 없이 수사하는 겁니다. 그거를 제대로 지원하고 제대로 공정하게 이끌 만한 분이 검찰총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찰총장 추천위원회는 과거와 방, 같은 방식으로 운영될 것이고요. 검찰을 상식과 정의에 맞게 이끌 분이 검찰총장이 되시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저, 저, 마지막이신가요?
저, 예, 질문하세요.
네.
마지막, 이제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그러시죠.
여기 마이크 좀 전달해 주세요. 이쪽에.
예, 디트뉴스의 유재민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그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 설치와 관련해서 적법성 논쟁이 좀 있었습니다. 그 과거 민정수석실을 좀 비교를 했는데요. 그 민정수석실은 그 뭐 민정수석의 경우에는 대통령실 인사기 때문에 아, 대통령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법무부 장관의 그 정무직 인사 검증은 법무부 장관의 예하의 인사가 아니라 대통령 인사 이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그게 이제 야당 의원님의 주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인사검증 업무를 장관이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불법이라는 지적이 있었는데 장관님께서는 어, 위임의 성격은 과거 민정수석실이나 지금의 인사정보관리단이나 같은 성격이라고 답변을 좀 하셨고요. 어, 이런 논란을 좀 없애려면 법무부 장관이 그런 대통령실 인사권을 좀 행사하는 소속으로 겸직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런 정무직 인사라든가 인사 검증을 위임할 수 있다는 내용을 정부조직법에 좀 어, 반영하면 그런 논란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 의견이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도 대통령의 스텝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인사권을 보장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을 겁니다. 어떠, 어, 누가 어떻게 검증을 하는 것이, 예를 들어 지금처럼 일 차 검증은 부처의 통상 업무로 빼두고 이 차 검증은 이제 청와대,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하는 방식도 저는 이거, 이것도 굉장히 나름대로 견제와 균형 그리고 투명성, 책임을 분명히 하는 요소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 다른 선택지도 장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이 시스템 자체가 말씀하신 거 뭐 분명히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미 한 몇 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제도를 안착시키고 이 제도가 대통령이 좋은 인사를 하는데 적법하고 공정한 인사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운용하는 것을 고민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걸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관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